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도 이 시간에는 가상화폐 시장의 흐름을 진단해보는 시간입니다. 근데 이번 주에 내내 사실 주식시장이 이렇게 환호하는 것에 비하면 가상화폐 시장은 많이 좀 재미가 없거든요. 아, 그래도 이럴 때 어, 놓치지 말고 계속 우리가 챙겨가야 될 이슈라든지 예, 앞으로에 대한 투자 전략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피니티블록 정구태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요즘 재미가 좀 덜합니다. 예, 이게 좀 물론 이거 지켜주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그래도 주식시장이랑 계속 비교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미국 주식은 저렇게 날아가는데 코인은 왜 안 가지 싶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약간 좀 그 박스권에 갇혀있는 장세 배경이 뭐라고 보고 계십니까?
뭐 사실 주식시장 어, 거시경제 환경에 이제 아무래도 비트코인 같은 경우 이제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사실 이제 최근에 뭐 어떤 관세 전쟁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사실은 또 비트코인이 영향을 많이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말씀하신 대로 좀 눌렸던 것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받쳐주고 있다는 것이 사실 비트코인의 어떤 좀 힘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뭐 앞으로 이제 조그만한 좀 호재라도 나오게 된다고 하면 또 이제 상승장으로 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지금 갖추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 상황이 뭐 조정을 받고 이제 하락하는 그런 뭐 전 단계가 아니라 지금은 다음 호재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좀 보시는 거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 배경에 대해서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뭔가 비트코인 시장도 좋은 게 올 거라는 그런 그 기다리고 있는 뭐 이슈라든지 일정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에 뭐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뭐 제도화도 지금 어 최근에 빠르게 되었고, 이에 따라서 지금 사실 이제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많이 제거가 됐거든요.
네. 음,
그러면서 이제 기관 자금들이 계속 이쪽으로 투입이 되고 있고, 이게 사실은 뭐 미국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빠르게 제도권화를 노리고 있고, 이를 통해서 각국에서 이런 것 어, 결국에는 뭐 그게 스테이블 코인이 됐든 아니면 다른 이제 제삼의 코인이 됐든 그런 코인들에 대한 규제가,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제거가 된다고 하면 기관 자금이 이쪽으로 많이 들어오게 될 거거든요.
음.
지금 버티고 있는 것은 사실은 이제 미국의 영향이 많이 큰 것 같고요. 앞으로 이제 각국의 어떤 규제 상황이 달라짐에 따라서 사실 비트코인이라는 건 어느 특정 국가의 어떤 좀 산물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어 이런 기관 진입이 가속화됨에 따라서 가격, 가격 상승에 대한 좀 여지는 좀 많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알겠습니다.
그 뭐 기관들의 이런 진입을 좀 촉발시킨 게 어쨌든 미국의 분위기 자체가 좀 달라졌기 때문이라고 보여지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가상화폐 시장에 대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고 있죠. 그중에 대표적으로 우리가 생각했던 게 이제 정부의 전략적 비축 자산인데 그 얘기를 최근에는 많이 안 하다가 갑자기 다시 또 백악관에서 다시 비축을 검토 중이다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이미 비축하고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거를 사실 우리가 궁금했던 건 계속 사모을 것이냐가 중요했다고 보거든요.
네.
이 그 비트코인을 좀 전략적으로 사는 것까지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사실 뭐 전략, 뭐 말씀하셨다시피 전략적 비축 자산 얘기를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기 전부터 이제 예, 다양하게 많이 했었죠.
그럼요. 예. 네.
사실 이제 그런 어떤 새로운 관점 때문에 좀 또 호재가 돼서 당시에 이제 뭐 투자자들이 많이 환호했던 것들도 있고요.
맞아요.
지금 당선된 이후에 좀 잠잠하다가 최근에 이제 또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사실 이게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 선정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뭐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속해 있는 공화당뿐만 아니라 다른 당에서도 이제 이런 컨센서스가 이루어져야 되고, 새로운 자산류가 이게 국가의 비축 자산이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또 이례적인 일이라서, 그러면 뭐 미국에서 지금 지정하고 있는 비축 자산의 종류를 보면 사실 뭐 잘 아시다시피 뭐 석유라든지 아니면 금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최근에 이제 코로나 터지면서 뭐 의약품이라든지 뭐 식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럼 과연 이 비트코인이라는 것이 뭐 이런 것들과 대비 기존의 전략적 비축 자산하고 비교했을 때 충분히 가치가 있느냐, 국민적인 공감대도 필요할 것 같고요.
네네. 음. 음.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당선되고 나서는 그런 얘기를 좀 잠잠하게 했던 게 더 그 미국은 워낙 그 은닉 자산이나 불법 자산을 이제 환수한 것들이 굉장히 많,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쵸. 예.
그런 것들을 사실 안 푸는 것만 하더라도 그렇죠.
그게 이제 비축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근데 이제 반대로 또 투자자들은 말씀하셨다시피 오히려 그냥 갖고만 있지도 말고 더 사라.
네. 그렇죠. 더 사라. 예.
시장에서 더 사라.
네네.
그게 이제 가격, 그러면 가격 상승의 탄력을 엄청나게 많이 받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좀, 어, 좀 관점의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저는 이 미국이 몰수한 이런 은, 그 자산들만 팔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사실 이제 시장에서 미치는 영향은 지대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지정되는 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만 좀 장기적으로 봐서는 사실 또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조심스럽게 생각은 해봅니다.
음.
왜냐하면 아까 이제 그 전략적 비축 자산 중에 뭐 보통 이제 석유나 금 같은 것들.
그렇죠. 원래는 예, 그쪽을 많이 보죠.
그러면 사실 크립토 시장에서 아시다시피 금의 역할을 하는 건 비트코인이고, 그다음에 석유 역할을 하는 것은 이더리움이거든요.
그렇죠. 어, 이더리움이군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비교해서 봤을 때 아직은 조금 어, 이 대중적인 공감대를 이루기 위한 시기상조입니다만 장기적으로 봐서는 아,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도 이제 금처럼 전 세계가 이, 어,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의 보유에 대한 경쟁이 일어나게 되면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서 좀 보다 능동적인 어떤 보유를 하게 될 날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어, 그렇군요. 근데 사실 그래서 우리가 뭐 말씀하신 대로 금과 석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요거는 이제 다 가져가는 거였고, 특히나 이더리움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를 만들기 때문에 어, 최근에 쓰임새가 점점 더 확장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었는데, 뭐 들어보니까 팔월에 네트워크 수익이 감소했다는 걸로 이더리움 생태계가 죽어가고 있다라는 그런 비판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뭐 사실 그렇게 믿지는 않습니다만, 근데 아무래도 이 가격이 안 움직이니까 아, 요즘 진짜 이더리움이 뭔가 문제가 생겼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사실 끝없이 오르는 자산은 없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게 맞죠.
네, 이더리움은 최근에 굉장히 급등을 했고요. 이더리움 생태계에는 제가 보기에는 별 문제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하게 되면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은 것도 사실 이더리움이고요.
음, 예.
최근에 또 그 이제 어 국가에서 이행하는 전략적 비축 자산은 아니지만 지금 민간에서 지금 계속 이, 이 소위 이제 디에이티라고 해서 digital asset treasury라고 해서 계속 사모으는 기업들이 생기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대표적으로 이제 어 최근에 이제 비트마인이라는 회사가 대량으로 지금 매매를 했고요.
네.
그런, 그런 영향들 때문에 이제 계속 오르고 있는데, 사실 이 단순히 그냥 네트워크 수수료가 줄었다라는 것만으로 해서 뭐 이더리움을 극단적으로 죽었다라고 하기에는 이거는 굉장히 큰 좀, 어, 좀 착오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예, 생태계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금 좀 쉬어가는 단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요.
음.
앞으로도 뭐 이더리움 생태계가 문제가 없고, 그다음에 전 세계적으로도 뭐 스테이블 코인이 확산되고, 그다음에 디에이티 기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리고 제삼의 어떤 최근에 이제 뭐 솔라나라든지 리플이라든지 이런 디에이티 기업도 생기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과연 그 디에이티 기업에 투자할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에 관심을 안 가질까?
음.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음.
그런 것들이 제삼의 코인들이 활성화될수록 결국에는 투자자들은 디지털 금, 디지털 석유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일시적인 단계인 거고, 그동안 그리고 사실 엄청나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예.
앞으로도 뭐 그런 모멘텀은 저는 지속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지금 뭐 그냥 시장 자체가 최근에 좀 조정을 받고 좀 어, 슬로우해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얘기들도 이렇게 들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안에서 우리가 그 안 좋은 얘기들에 너무 귀를 기울이면 어, 항상 투자를 좀 그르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물론 아예 무시할 수 없는 얘기들도 분명히 잘 귀담아 들어야겠습니다만 지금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어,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예, 그런 쪽들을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또 솔라나 얘기도 간단히 해주셨는데 솔라나가 최근에 굉장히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솔라나는 어떻게 보세요, 혹시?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지금 최근에 어 뭐 비트코인을 사모으는 기업이 뭐 대표적으로 스트래티지가 굉장히 성공을 했고, 그다음에 뭐 일본에서도 뭐 그런 유사한 기업들 나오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어 종종 나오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지금 고, 고 메타가 지금 이더리움으로 넘어가고 이더리움으로 해서 최근에 또 가격이 많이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제삼의 코인, 뭐 비슷한 코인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 없나라고 해서 또 이제 솔라나가 또 각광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솔라나도 지금 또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 있어서 어, 또 큰 네트워크로 지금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원래 솔라나가 잘하고 있었던 GameFi라든지 아니면 DeFi 영역에서도 또, 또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이나 아니면 비트코인 생태계가 커지면서 또 이제 자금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반영이 되면서 솔라나 가격도 그래도 뭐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못지않게 좀 잘 상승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그러면은 뭐 근본적으로 사실 저는 그것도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더리움이랑 솔라나를 구분짓는 가장 대표적인 포인트가 있을까요? 이게 다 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그런 코인으로만 알고 있어서 혹시 뭐가 더 메리트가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요.
네. 당연히 이더리움보다는 이제 솔라나가 늦게 나왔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 이제 이더리움 킬러라고 해서 어, 수많은 코인들이 나왔지만 대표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어, 대중들의 관심이 많고 그다음에 시총적으로도 이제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 게 이제 솔라나긴 하고요.
네. 네. 음. 네네.
사실은 근데 솔라나가 공교롭게도 이더리움을 계속 닮아가고 있습니다. 예, 솔라나는 솔라나가 이제 예전에 그, 그 에프티엑스에서 이제 굉장히 많이 쓰임새가 있다가 에프티엑스가 이제 망하게 되면 에프티엑스라고 하면 과거에 이제 미국에서 한 이 위권 정도 되는 코인베이스 다음으로 되는 거래소였는데 거기가 망하게 되면서 이제 솔라나도 타격을 많이 입었는데 그 이후에 어, 아시다시피 이제 밈코인 그 테마가 오면서 밈코인 발행처로 이제 솔라나가 각광을 많이 받았던 거고요.
어. 네네. 음. 예.
최근에는 뭐 밈코인이 이제 많이 죽고 어, 최근에 이제 그 이더리움을 필두로 해서 뭐 스테이블 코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실물 연계 자산 알더블유에이라고 하는 새로운 메타가 들어오면서 이더리움을 각광을 많이 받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더리움이 갖지 못한 뭐 속도라든지 아니면 이제 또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해서 솔라나도 이더리움을 또 일부 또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던 포션을 또 뺏어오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좀 상승을 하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솔라나도 기존에는 이 알더블유에이라고 하는 이제 전통, 아니 그 이제 금융시장으로서의 진입을 그동안은 좀 못했다고 하면 어, 솔라나도 있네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새롭게 보게 되면서 솔라나도 이런 뭐 어차피 플랫폼이니까 예, 이런 역할도 할 수 있겠네라고 이제 새롭게 보게 되면서 뭐 그런 이제 기대감이 또 이제 가격에 투영되는 부분들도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것들이 지금 시장에 엄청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고, 말씀하신 포인트가 뭐 기관의 자금이라든지 이제 백악관의 어떤 전략적 비축 자산이라든지 이런 좀 큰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는 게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여지는데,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될 코인들이 있을까요? 요 세 개 중에서도 뭐 좀 더 선호하는 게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외에 뭐 엑스알피라든지 되게 많이 좋아하는 코인들이 있으시잖아요. 대-, 대한민국에서. 어, 어떤 코인들을 좀 계속 봐야 될까요?
저는 사실 뭐, 어, 시총 상위권에 그 이 투자자분들은 사실 이제 시총 상위, 시총 상위권이라는 게 단순히 이게, 어, 거래 금액이 크고 그다음에 보유 금액이 크기 때문에 뭐 이게 안전하다라기보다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것 자체는 어느 정도 신뢰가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이, 이 블록체인 생태계, 그다음에 네트워크에 크게 그동안에 크게 문제가 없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시총 상위권, 어, 코인들을 유심히 좀 살펴보셔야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뭐 디에이티라고 하는 메타 같은 경우에도 이, 이더리움부터 시작을 했지만 이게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왜, 왜 이더리움만 이게 가능하지?
네. 음. 음.
디지털 석유도 가능할 것 같은데? 석유도 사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석유는 뭐 계속 캐면 캘수록 계속 나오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뭐 이더리움에도 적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솔라나도 알더블유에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을 좀 확장성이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이 네트워크를 믿을 수 있는 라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렇죠.
네네. 음. 신뢰도 중요하죠. 네.
사실은 모든 뭐 금융은, 특히 금융은 신뢰도, 신뢰가 가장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 누가 그걸 하느냐에 따라서도 되게 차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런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코인이냐라는 것들을 좀 보고, 어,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는 사실 이게, 어, 확장성이 떨어지는 코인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뭐 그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생태계가 지나치게 어느 한 곳으로 치중되어 있다든지, 그러면 그거를 기술적으로 풀, 풀, 어, 이게 금융적으로 넘어오기도 굉장히 좀 한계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살펴보시고, 어, 이제 이게 확장성이 있는, 그 다음에 대중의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에 투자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혹시 그래도 이제 그래도 아직 코인을 뭐 약간 신뢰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뭐 리스크 요인이라든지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게 좀 있을까요, 혹시?
어, 저희 이제 첫 질문도 마찬가지인데 최근에 이제 이거는 사실 조정이라고 할 수도 없거든요.
네네.
이게 지-, 저는 사실은 이 시장에 오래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이 횡보만 하는 것만 하더라도 저는 굉장히 어, 이게 아, 이, 이 지금 억눌린 모멘텀이 지금 굉장히 억눌리고 있구나, 조만간에 터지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아, 그쵸. 음. 음.
그래서 너무 이제 일일비 하는 것보단 뭐 당연히 이제 암호화폐가 주식시장보다는 더 이게 민감하고 가격 등락에 대해서 굉장히 어, 되게 어, 긴밀하게 어, 주식보다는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어, 일일비 하는 것보다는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사실 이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거시적인 경제의 영향도 충분히 또 많이 받고, 그 다음에 산업적으로도 현재는 이제 또 어, 특히 이제 실물 경제하고 계속 접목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게 이제 화폐를 어, 실물 경제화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뭐 그런 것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성공하는 케이스도 생길 거고, 과거에 이제 또 실패하는 케이스도 생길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살펴보면서 그러면 이제 기관들이 또 얼만큼 이 시장에 들어오는지 뭐 이런 포인트들을 체크하면서 너무 이렇게 뭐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간단히 앞으로 이제 투자 전략이라고 할 게 있을까요? 투, 뭐 시청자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정리해주고 싶으신 한마디가 있다면요.
네, 어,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바라보셨으면 합니다. 이제 첫 번째로 정책적인, 규제적인 측면에 있어서 어, 최근에 이제 빠르게 미국에, 어, 미국에서 디지털 삼 법이 이제 통과가 됐죠.
예. 예, 그렇죠.
우리나라도 지금 최근에 보면 어, 민주당 그리고 뭐 국힘에서도 지금 법안을 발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이 지금 세 건이 발의가 됐고, 그 다음에 디지털 자산 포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포함한 포괄적인 법안으로 해서 어, 두 건이 지금 발의가 됐습니다.
네. 음.
앞으로 이제 한 시월 달 되면은 아마 이제 행정법안도 나올 것 같거든요. 금융당국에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 행정법안이 나오게 되면 그게 이제 종합적으로 아마 우리나라의 어떤 디지털 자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제 법적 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이제 법적 규제 리스크를 한번 좀 유심히 살-, 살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어, 그러면 그 규제에 있어서 이 기관들이 이 참여하기 위한 어떤 산업적 생태계가 지금 갖춰져 있는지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최근에 이제 디에이티 기업들 많이 생기고 있고 한데 그런 기업들이 어, 잘 내부 통제나 아니면은 잘 산업적으로 잘 갖춰져 있는지 이런 것들 체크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성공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역시나 이 신뢰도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이 규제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런 과정들을, 정책적인 과정들을 우리가 앞으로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구태 대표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